혹시 여러분 감기가 오랫동안 낫지 않고 이유 없이 몸이 무겁고 피곤하신가요? 아니면 소화가 잘 안 돼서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잔병치레가 잦은가요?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고 병원을 다녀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요. 잠시 후 제가 알려드릴 이 아주 사소한 비밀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고통을 단번에 끝낼 수 있는 단 하나의 해결책이 지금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내분비학 및 면역 건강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병원에서조차 쉽게 알려주지 않는 가장 근본적인 건강 비밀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면역력의 진짜 스위치를 알게 되어 병원 갈 일 없이 스스로 몸을 지키는 놀라운 힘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확 추워졌죠. 갑자기 몸이 더 뻣뻣해지고 감기 걸린 분들도 많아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꼭 체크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체온이에요. 혹시 요즘 감기가 오래 가거나 몸이 괜히 무겁고 기운 없으신 분 계신가요? 제가 많은 환자분들을 보다 보니까 놀라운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체온이 낮은 분들이 면역력도 같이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제가 체온이 낮다라고 하면 선생님 그거 저체온증 아니에요. 그거 위험한 거잖아요. 이렇게 걱정하시거든요. 저체온증은 응급 상황이고 오늘 제가 이야기할 평소 체온이 삼십육 도 초반까지인 저체온 체질입니다. 이건 병이라기보다는 생활 습관 때문에 몸이 점점 차가워진 상태입니다. 손발이 차고 배가 차갑고 자꾸 배탈나고 감기가 오래가고 염증이 자주 생기고 이런 분들 대부분이 저체온 체질이에요. 요즘은요. 나이를 떠나서 젊은 사람들도 저체온 체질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요즘 생활 자체가 우리 몸을 차갑게 만드는 방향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에어컨, 아이스커피, 찬물, 운동 부족, 스트레스, 수면 부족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을 점점 냉한 체질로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게 왜 문제냐? 여러분, 우리 몸에는 매일 돌연변이 세포와 암세포의 씨앗들이 생기지만 그걸 면역세포가 잡아준다고 했어요. 잠시만요. 이 내용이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체온이 떨어지면 이 면역세포들이 일을 제대로 못합니다. 어떻게 못하냐면요. 이게 좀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겨울 되면 추우니까 밖에 나가기 싫죠. 면역세포도 똑같아요. 몸이 따뜻하면 면역세포가 부지런합니다. 그런데 몸이 차갑잖아요. 그러면 면역세포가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 저건 좀 이따 잡을까? 그러다 놓칩니다. 원래는 바로 제거했어야 할 돌연변이 세포를요. 그래서 체온이 곧 면역 속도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최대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요. 반대로 일 도만 올려도 면역세포 활동이 다섯 배 가까이 늘어난다는 연구들도 많아요. 고작 일 도만 올리면 면역세포들이 눈번쩍 뜨고 일하기 시작해요. 몸이 따뜻해지면 깨어나고 감기 회복도 빨라지고 염증이 줄고 소화도 좋아지고 수면도 깊어져요. 오늘 강의 끝까지 보시면 왜 체온이 일 도만 달라져도 몸 상태가 달라지는지 단번에 이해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누워서도 할 수 있는 체온 일 도 올리기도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저체온 신호 일곱 가지 중에서 세 개 이상 해당되시나요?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 주시고 이 채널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체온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까 말했듯이 체온 일 도가 오르면 면역세포가 깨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 몸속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여러분이 앞으로 몸을 관리하는데 정말 큰 기준이 될 내용이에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은 삼십칠 도 근처에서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자동차 엔진도 온도가 너무 낮으면 시동이 잘 안 걸리고 출력이 떨어지고 연비도 나빠지죠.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체온이 삼십육 도 아래로 떨어지면 면역세포들의 움직임이 딱 그 상태가 돼 버려요. 일은 해야 하는데 귀찮고 속도는 느리고 딱 이런 상태예요. 그런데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첫 번째, 대식세포 속도가 빨라집니다. 대식세포는 바이러스, 세균, 염증을 잡아먹는 우리 몸의 군인인데요. 이 온도가 딱 일 도만 올라가도 이 군인들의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감기 걸리면 회복이 빠르고 염증이 덜 오래 갑니다. 두 번째, 엔케이세포 활동이 강해집니다. 엔케이세포는 암세포나 비정상세포를 직접 찾아가서 공격하는 우리 몸의 특수 부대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추우면 정말 게을러져요. 체온이 올라가면 올라가자마자 뭐야 힘이 솟네 일 좀 해볼까 하면서 바로 활동이 강해져요. 세 번째, 혈액순환 자체가 달라져요. 체온이 오르면 혈관이 열리면서 피가 훨씬 잘 돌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 구석구석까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고 필요한 영양소가 잘 전달되고 쌓여있던 노폐물도 훨씬 빠르게 빠져나가요. 특히 손발 차고 수족냉증, 도대체 왜 이렇게 몸이 얼음같지? 원인이 바로 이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소화력 대사력이 좋아집니다. 이건 의외죠. 위장도 근육이에요. 근육이 움직이려면 혈액 공급이 잘 돼야 하죠. 좀 전에 혈액순환 자체가 달라진다고 했죠. 소화기관까지 혈류가 잘 도니까 얘네들도 잘 움직이는 거예요. 추울 때 손이 얼어있으면 글씨도 제대로 안 써지고 손가락이 굳어서 힘이 안 들어가죠. 근데 따뜻한 곳에 있으면 손가락이 곧잘 움직이고 감각도 살아나요. 위장도 똑같아요. 따뜻해지면 움직이는 힘이 살아나는 거예요. 먹으면 체하는 분들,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한 분들, 소화력 떨어진 분들, 사실 소화력이 떨어지는 이유도 크게 복잡한 게 아닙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대사 속도 자체가 느려지고 대사가 느려지면 위장으로 가야 할 혈액 공급이 부족해요. 그럼 당연히 위 운동이 느려지겠죠. 그러다 보니 음식이 들어와도 잘 분해되지 않고 소화가 더디고 더부룩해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었으면 이제 확실히 이해되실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소화불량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자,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럼 반대로 몸이 차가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몸이 차가우면 우리 세포들의 움직임이 뚝 떨어지고 최소한으로만 일하는 절약 모드가 되어 문제는 정반대에 있어요. 바이러스와 세균 같은 외부 침입자들은 차가운 환경에서 오히려 더 활발해진다는 점입니다. 내 세포는 졸고 있는데 바이러스는 기운이 나서 활동을 시작하는 거죠. 이게 겨울철에 감기와 염증이 더 쉽게 생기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게 어떤 결과를 낳는지 제가 상담했던 환자분 사례를 하나 깊이 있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오십 대 주부이신 박선영 씨 이야기입니다. 박선영 씨는요, 이유 없이 감기에 달고 살았어요. 일 년에 한 서너 번은 기본이고 감기가 오면 한 번에 삼 주씩 갑니다. 목이 칼칼하고 코가 막히는 건 기본이고요. 항상 몸이 으슬으슬해서 겨울엔 털옷을 껴입고 여름에도 긴팔을 찾았어요. 병원에 가면 단순 감기 진단만 받고 항생제를 처방받았지만 그때뿐이었죠. 더 큰 문제는 소화기였어요. 식사 후 한 시간만 지나도 속이 꽉 막힌 것처럼 더부룩하고 트림이 계속 올라옵니다. 시계탑처럼 밥때만 되면 배가 살살 아파서 화장실로 달려가는 일도 잦았고요. 나중에는 온몸이 돌덩이처럼 무겁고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은 만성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남편분은 그저 갱년기이거나 신경이 예민해서 그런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는데 선영 씨는 매일매일 몸이 녹슬어 가는 것 같아 우울증까지 왔다고 했어요. 어느 날 저를 찾아오셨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체크한 건 체온이었어요. 겉으로 만져보니 손은 이미 얼음장 같았고요. 배를 만져보니 차가운 기운이 확 느껴졌습니다. 체온계를 재보니 삼십오 도 구 부, 정말 전형적인 저체온 체질이었어요. 저는 박선영 씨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선영 씨의 몸은 지금 겨울잠을 자고 있는 겁니다. 세포들이 추워서 일을 안 해요. 면역세포도 춥다고 밖에 나가기 싫어하는 군인과 같습니다. 소화기관도 차가워서 움직일 힘이 없는 거예요. 가장 먼저 선영 씨의 몸에 따뜻한 불씨를 다시 살려야 합니다. 저는 약물 대신 아주 사소하고 쉬운 생활습관 다섯 가지를 처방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루 두 번 삼 분씩 발목 돌리기, 두 번째는 매일 밥목 뒤에 따뜻한 팩대기, 세 번째는 식사 전에 따뜻한 물 한 컵 천천히 마시기, 네 번째는 외출 시 복대처럼 배를 따뜻하게 감싸기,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금지, 미지근한 물 마시기였습니다. 선영 씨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딱 삼 주만 해보겠다고 약속했어요. 삼 주 후 다시 저를 찾아온 선영 씨의 얼굴은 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혈색이 돌고 눈빛에 생기가 있었어요. 선생님, 정말 놀라워요. 감기 기운이 딱 떨어졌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으슬으슬했던 몸이 따뜻한 기운으로 채워져서 몸이 가볍습니다. 무엇보다 소화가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밥을 먹어도 속이 편하고 더부룩한 느낌이 사라졌어요. 잠도 훨씬 깊이 잡니다. 밤에 손발이 차서 깨는 일도 없어졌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다 울컥하더군요. 선영 씨의 몸에 일어난 변화는 고작 체온 일 도의 차이였습니다. 차가운 환경에 웅크려 있던 면역세포들이 따뜻한 기온을 얻자마자 벌떡 일어나 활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소화기관 근육도 따뜻해지니 제 힘을 찾은 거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겪는 만성피로, 감기, 소화 불량의 원인은 복잡한 병이 아니라 아주 단순하게도 몸이 차가운 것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선영 씨처럼 이유 없이 몸이 힘들고 잔병치레가 잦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여러분의 고민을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박선영 씨께 처방했던 아주 사소한 습관들이 왜 그토록 놀라운 효과를 가져왔을까요? 그건 바로 우리 몸의 체온 조절 시스템이 목 뒤와 하체 순환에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분들이 몸이 차면 발부터 따뜻하게 해야 한다 생각하시는데 사실 체온 조절의 핵심은 목 뒤에 있어요. 목 뒤에는 중요한 혈관과 신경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가 차가워지면 전신 혈액순환이 순간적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면 전신 체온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전자레인지에 수건 대어서 목 뒤에 이십 분 정도 얹어 두셔도 되고 요즘 온열팩 많이 팔죠. 그걸 목 뒤와 어깨 사이에 대주면 굳어있던 승모근이 풀어지면서 혈관이 열리고 얼어있던 몸 전체가 금방 풀리는 걸 느끼실 거예요. 왜 이런 변화가 생기냐면 목 뒤에 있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체온하고 혈관 운동을 직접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따뜻해지면 우리 몸이 아 이제 안전하구나, 긴장 풀어도 되겠다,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러면 혈관이 부드럽게 열리고 혈액이 온몸으로 잘 돌기 시작해요. 겨울이 되면 몸이 굳어있고 손발이 더 찬 이유가 바로 이 부위가 차갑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하루에 한 번, 특히 잠자기 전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수면도 훨씬 깊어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목 뒤를 따뜻하게 하는 건 저 개인적으로도 큰 효과를 본 방법입니다. 제 아내 이야기가 아니고요. 저의 큰아들 이야기인데요. 제 큰아들은 어릴 때부터 비염이 아주 심했습니다. 항상 코를 훌쩍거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재채기를 열 번 이상 했어요. 알레르기 약도 먹어보고 좋다는 영양제도 다 먹여봤지만 일시적이었어요. 그러다 제가 내분비학에서 면역학을 더 깊이 연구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면역의 중심은 장이지만 그 면역을 조절하는 스위치는 자율신경계이고 그 자율신경계의 핵심은 바로 목 뒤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자기 전에 따뜻한 수건을 목 뒤에 십 분씩 올려주는 것을 한 달 동안 시켜봤어요. 따뜻한 기온이 뒷목을 타고 스며들 때 아들이 어, 어쩐지 몸이 녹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 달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아들의 아침 재채기가 삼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코 막힘이 사라지니까 잠도 깊이 자기 시작했고요. 저는 이때 확신했습니다. 약이나 영양제가 아닌 우리 몸이 스스로 열어주는 스위치가 진짜 치료라는 것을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게 하체 순환입니다. 체온이 떨어지는 분들의 가장 큰 특징이 하체가 차갑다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나쁘면 아무리 윗몸을 따뜻하게 해도 발과 다리가 얼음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건드려야 합니다. 하체 운동해야 한다니까 벌써 듣기만 해도 힘드시죠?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발목을 움직여주는 것입니다. 바닥에 앉아서든 의자에 앉아서든 누워서든 상관없어요. 한쪽 발을 들어서 천천히 까딱까딱 움직여보세요. 발목을 앞으로 접고 뒤로 젖히고 좌우로 돌리는 동작을 일 분만 해보세요. 종아리 근육이 움직이면서 피가 위로 올라옵니다. 이 근육이 바로 우리 몸의 두 번째 심장이라 부르잖아요. 발목과 종아리가 움직이면 정체돼 있던 혈액이 한 번에 순환하기 시작하면서 체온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발목 운동을 일 분만 해주면 춥고 굳어있던 몸이 훨씬 빨리 풀릴 거예요. 그리고 발끝까지 차가운 분들은 종아리를 쓸어 올리는 동작을 같이 해주세요. 손으로 종아리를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쓸어 올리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면 혈류가 훨씬 빨리 살아납니다. 동작은 밤에 잠자기 전에 해도 좋아요. 손발이 차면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잘 들지 않죠. 하체 순환만 좋아도 수면 질이 좋아지면서 다음날 몸 상태가 확 달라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밤에 손발이 시려워서 잠 못 잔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좋은 방법이 집에서 하는 따뜻한 물 족욕입니다. 여기서 족욕은 절대로 미지근하면 안 됩니다. 몸을 보호하는 교감신경이 긴장하고 있을 땐 발만 따뜻하게 해줘도 전신순환이 달라져요. 물 온도는 생각보다 조금 뜨끈해야 합니다. 손을 살짝 넣었을 때 따뜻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옷 뜨끈하다 이 정도는 돼야 혈관이 확 열립니다. 발목 위까지 따뜻한 물을 충분히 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해보세요. 하체 순환이 살아나는 건 물론이고 심장에서 먼 쪽부터 따뜻해지기 때문에 몸 전체가 같이 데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수족냉증 있는 분들, 손발 저림이 있는 분들, 수면이 얕은 분들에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밤마다 족욕만 해도 아침 컨디션이 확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하루에 한 번이라도 몸을 펴는 동작을 해주기입니다. 운동이라 할 것도 없어요. 벽에 손을 짚고 온몸을 길게 펴는 동작만 해도 혈액이 흐르는 통로가 열립니다. 특히 등을 펴주고 어깨를 뒤로 젖히는 동작은 가슴 앞쪽 혈관을 열어줘서 순환이 아주 좋아집니다. 몸이 차가워지는 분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자세가 구부정하게 있으세요. 이러면 몸속의 통로가 눌리면서 혈액이 잘 돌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온몸을 길게 스트레칭해주는 것만으로도 체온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은 어떤 분이라도 지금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체온 일 도 찾는 방법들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 가을, 겨울 되면 감기 걸리는 이유가 다 체온이 떨어져서 그래요. 여름에는 감기 거의 안 걸리잖아요. 몸속 면역세포는 똑같은데 왜 추울 때만 감기가 더 잘 걸릴까요? 몸이 차가워지면 면역세포들도 추워서 안 움직이려니까 바이러스들을 잘 못 잡아서 그래요. 오늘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꼭 하나라도 실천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자면 따뜻한 물을 자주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몸은 탈수 상태가 돼서 혈액도 끈적해져 있고 순환도 잘 안 됩니다. 이때 따뜻한 물 한 컵만 마셔도 위장에 따뜻한 자극이 들어가면서 교감신경이 안정되고 장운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식사 전에 따뜻한 물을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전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체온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피로가 덜 누적되고 수면이 깊어지고 소화가 좋아지고 감기 회복도 빨라지고 무엇보다 면역세포가 다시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생활 속에 하나씩 넣어보세요. 자, 지금까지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들을 쭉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걸 아무리 잘해도 반대로 체온을 훅 떨어뜨리는 습관을 매일 하고 있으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들겠죠. 몸을 차게 만드는 최악의 습관 몇 가지만 짚어볼게요. 이 내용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는 얼추가 얼어 죽어도 아이스입니다. 이건 진짜 어디 가서도 강조하지만 생각보다 찬 음료를 너무 많이 마셔요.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먼저 바꾸라고 하는 게 물 온도입니다. 가능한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 차가운 음료는 최소한으로 이 정도만 해도 체온 유지가 훨씬 쉬워집니다. 아이스커피를 마셨을 때 뱃속에서부터 느껴지는 그 싸늘한 기운이 우리 몸의 위장 근육을 순간적으로 얼어붙게 만듭니다. 차가운 물이 식도를 타고 뱃속에 도착하면 위장은 깜짝 놀라서 움직임을 멈추죠. 이때 소화가 안 되는 겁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몸속에 따뜻한 난로를 켜는 것과 같지만 차가운 물은 몸속에 얼음을 던지는 것과 같아요. 여러분, 따뜻한 물로 바꿔보세요. 당장 몸의 반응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항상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요즘은 일도 앉아서 하고 집에서도 소파에 앉아있고 차 타면 또 앉아있죠. 이러면 하체 순환이 완전히 떨어집니다. 특히 체온이 낮은 분들은 하체부터 얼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체가 차가우면 심장이 피를 끌어올리기 위해 더 세게 일해야 합니다. 그러면 피곤이 오고 수면도 얕아지고 악순환이에요. 걷어주는 습관, 발목을 까딱 쓸어 올리는 이런 작은 움직임이 체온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만히 있는 게 가장 빨리 체온을 빼앗는 행동이에요. 여기서 잠깐만요. 이번엔 의외로 단식을 말씀드려 볼게요. 많은 분들이 단식이 좋다고 아침을 거르고 점심도 대충 넘기고 저녁에 몰아서 먹어요. 문제는 몸이 배고프면 체온을 떨어뜨립니다. 몸 입장에서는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불을 꺼버리는 거예요. 추워지면 몸은 더 아끼려고 대사 속도를 줄입니다. 이게 바로 저체온 체질을 만드는 가장 무서운 습관이에요. 그럴 땐 뭐다 따뜻한 물 마셔라. 단식하실 땐 물만큼은 따뜻하게 드세요. 또 하나, 샤워를 너무 짧게 하는 습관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샤워 너무 빨리 끝내요. 특히 겨울엔 뜨거운 물을 등에 쫙 오 분만 받아도 전신 혈액순환이 달라져요. 샤워할 때 등과 허리에 따뜻한 물을 충분히 대주는 것만으로도 체온이 올라가고 수면 질도 좋아집니다. 이 정도로 수도세 많이 안 나오니까 요즘처럼 기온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샤워 시간을 조금만 늘려서 따뜻하게 샤워해보세요. 마지막으로는 추위를 못 느끼는 착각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랜 기간 몸이 차가웠던 분들은 자기 몸이 차갑다는 걸 잘 모릅니다. 나 괜찮아, 안 추운데 이렇게 말하는 분들 막상 배를 만져보면 차갑고 손발도 차갑고 등도 식어 있어요. 그건 이미 저체온의 신호입니다. 몸이 추위를 느끼지 못할 정도면 이미 바닥까지 떨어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습관 하나라도 계속 반복하면 체온이 떨어지고 면역이 무너지고 몸 전체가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체온을 올리는 것보다 먼저 빼앗기는 걸 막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선생님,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은요. 체온이 낮은 분들은 음식으로 불씨를 살려놓지 않으면 아무리 운동하고 따뜻하게 입어도 몸이 금방 식어버려요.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체온을 올리는 음식, 진짜 핵심만 골라서 딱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따뜻한 물 한 컵입니다. 너무 단순하긴 한데 실제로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 식사 전에도 한 컵, 잠들기 전에 한 컵, 이 정도만 해도 내장 온도가 올라가면서 기초 체온이 유지됩니다. 처음엔 귀찮은데 해보면 몸이 확실히 좋아져요. 두 번째는 단백질을 충분히 먹는 것입니다. 단백질은 몸에서 분해될 때 열을 꽤 많이 발생시키거든요. 탄수화물이나 지방보다 단백질을 먹었을 때 몸이 더 따뜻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닭가슴살이나 달걀이나 두부를 하루에 조금이라도 꼭 넣어서 드세요. 세 번째는 따뜻한 뿌리 채소입니다. 생강, 마늘, 당근, 우엉, 연근. 이런 뿌리 채소들은 몸을 안에서부터 데우는 성질이 있어요. 옛날 한의학에서도 뿌리 채소를 열을 만드는 식재료로 분류했죠. 특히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손발이 따뜻해지고 속이 편안해집니다. 양파나 마늘은 혈액순환을 도와서 몸에 따뜻한 피가 금방 돌게 만들어줘요. 따뜻한 국물에 생강 한 조각만 넣어도 속이 확 펴지는 걸 바로 느끼실 거예요. 당근이나 우엉은 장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내장 온도를 유지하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기름을 제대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게 조금 생소할 텐데 좋은 지방은 체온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사람 몸은 좋은 지방을 이용해서 열을 천천히 만들어내고 오래 유지합니다. 특히 올리브유, 아보카도유, 들기름 같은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을 넓혀주고 순환을 개선합니다. 다섯 번째는 따뜻한 국물 음식입니다. 국물은 무조건 뜨거워야 해요. 미지근하면 효과 없습니다. 김 모락모락 올라오는 국물은 내장까지 열을 보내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특히 된장국, 미역국, 생강 넣은 달국물, 야채 듬뿍 넣은 탕이나 찌개, 이런 음식들은 열을 오래 잡아줘서 몸속에 깊이 따뜻하게 들어갑니다. 괜히 한국인들이 국물의 위로를 찾는 게 아니에요. 과학적으로도 국물이 체온을 유지하는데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겨울에도 뜨끈한 국물 생각나는 게 그냥 기분 때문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필요하니까 찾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오늘 배운 내 몸을 따뜻하게 지키는 방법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째, 목 뒤 어깨발부터 따뜻하게 만들기. 둘째, 짧게라도 걷고 늘리고 몸을 깨우기. 셋째, 따뜻한 음식을 천천히 먹기. 국물 한 숟가락, 따뜻한 물 한 컵. 이런 작은 행동이 면역 스위치를 켜는 신호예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어떻게 보면 다 아는 이야기 같고 별것 아닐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사소한 습관에서 진짜 큰 차이를 만듭니다. 특히 면역은 갑자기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영양제 하나를 먹었다고 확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면역세포 이야기, 우리 지난 시간에 이미 나눴죠. 면역세포가 약해지면 암세포 같은 돌연변이 세포를 제대로 잡지 못합니다. 그래서 면역이 무너지면 감기부터 염증, 만성질환, 심지어 암까지 몸이 약해질 틈을 타고 들어와요. 오늘 이야기한 체온 일 도는 바로 이 면역세포가 제대로 움직이게 만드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꼭 기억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단 한 문장입니다. 체온을 지키는 것이 면역을 지키는 가장 빠른 길이다. 이제 곧 겨울이죠. 앞으로 더 추워질 텐데 너무 집안에 틀어박혀 가만히 있지 마시고 가벼운 움직임이라도 꼭 해주세요. 강의 끝나고 따뜻한 물 한 컵만 마셔도 오늘 배운 걸 바로 실천하신 겁니다. 이 다음 단계는 잠을 통해 면역세포를 다시 살리는 것인데 많은 분들이 수면제도 드시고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해서 다음 강의에서는 잠만 고쳐도 다음날 몸이 달라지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음 편도 꼭 이어서 보셔야 전체 흐름이 완성됩니다. 잠과 면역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니까요. 마지막으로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주시면 진짜 많은 분들이 건강을 다시 찾아갈 수 있어요. 궁금하신 점이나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 실천해보신 경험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저도 다음 강의 준비할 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꼭 읽어보고 필요한 부분은 답글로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내분비학 및 면역건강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당장 따뜻한 물 마시기와 목 뒤 찜질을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